자, 안녕하세요. 이주석입니다. 자, 오늘은 남해로 해루질 왔어요. 제가 얼마 전에 그 문어 영상 올렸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문어 영상 있는데 이 문어 영상 보고 친구가 아주 문어에 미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딸려왔어요. 오늘 야간에 이렇게 딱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기 지금 남해에 문어, 감성돔, 담동, 돌돔, 뿔소라 등등 여러 가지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오늘 또 혼자 온 게 아니라 제 친구 한 명 왔거든요. 이제 버디인데, 제 버디인데 또 한 명 더 왔어요. 근데 아직 도착 안 했어. 제 친구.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남해 처음입니다. <laughs>
<laughs> 오늘 진짜 문어에 아주 눈 뒤집혀가지고 막 이러고 눈 뒤집혔어요. 문어 엄청 많이 잡겠다고 각오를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한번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따 시야가 쪼까 탁하네요. 얼라리요? 저게 뭐시요? 역시 남해 클래스인가 애들이 잡아가달라고 하네요. 아따 참말로 스타트가 아주 좋아 불고만요.
어머. 어, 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와, 진짜 재밌다. <laughs> 재밌어? 재밌어? <laughs> 빨리 넣어, 빨리 넣어.
해초 사이로 완전히 람보르기니처럼 순식간에 훑어 지나갔는디 귀여운 갑오징어 한 마리가 앉아서 쉬고 있네요. 너 오늘 뜨신 물 좀 들어가 보자. 얼라리요? 뚱뚱한 게 겁나게 빠르네요. 또 열심히 찾다 보니까 아까 도망간 놈 친구 있네요. 무늬 오징어 말이에요. 이놈도 정말 맛있는 놈이니까 꼭 잡아야겠슈. 들어간다잉. 하나, 둘, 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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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헛방 세려불었네요. 핫다. 먹물만 남기고 떠나간 당신 꼭 잡겠습니다. 무늬를 뒤로하고 또 살펴보고 있는디 아주 그냥 시뻘건 박하지가 있네요. 야, 야. 그치, 도망가야지. 자머가 있나 보니까 여기는 뿔소라밭이었어요. 뿔소라가 크진 않은데 간혹 겁나 큰 것들이 있었슈. 잘 가라잉. 오메? 뿔소라 놔주니까 문어가 바로 보이네요. 이건 진짜 복받은 거예요. 나와, 올라와 이 자식아. 아따 힘도 좋다잉. 크기는 그닥 크진 않은데 그럭저럭 하네요. 어? 뭐지? 돌멍게 아니요? 아니네잉. 돌멍게가 향이 기가 막힌디 친구놈이 혼자 씨부리길래 봤는디 곳에 많이 잡았다고 보여주네요잉. 혼자 신나가지고 아주 그냥 너 참 쉽지 않은 놈 같아. 작은 놈은 잡지 말아라. 어딨는지 안 보일 거예요. 구석바리에 박혀있걸랑요. 후킹이다 이 자식아. 자, 이번에는 진짜로 돌멍게 발견했슈. 겁나게 잘 붙어있네요. 강력본드로 붙여놨는가? 어우 좋아, 돌멍게 나이스네요. 아이고 이놈은 마실 나와 있네요. 나랑 가자 이 자식아. 이런 놈은요 공놀이 한번 해줘야 해요.
자, 특전사 친구놈이 뭐가 있다고 잡아달라고 하네요. 뭔가 봤더니 사이즈 좋은 문어가 굴에 들어가 있었슈. 한번 잡아볼게요. 빨판의 힘이 얼마나 좋은가. 드드득 하면서 빨판 뜯기는 소리 들리죠? 이게 붙어있는 문어 뜯을 때 나는 소린데요. 이 소리 들으면 아주 그냥 짜릿해요. 이놈도 공놀이 한번 해야죠. 이번에는 돌틈 사이에서 쉬고 있는 놈을 발견했슈. 대굴통을 그냥 후킹해버리니께 바로 올라오네요. 오메 이불 마냥 넓게 펼치는 거 봐요. 또 있네요. 또 있어. 이번에도 마실 나와 있죠? 야간에는 이런 놈들이 많아요. 카메라에 붙는 거 봐요. 살겄다고 발악을 하네요. 애기마냥 손에 딱 붙어있는 게 귀엽긴 하네요. 특전사 친구놈 보고 돌멍게나 잡게 하려고 한번 보여줬네요. 너 이거 많이 좀 잡아와라잉. 반팔 반바지 슈트 입은 거 봐요. 특전사는 다르네요. 나는 추워 죽겠는디. 여기서 잘 봐요. 집안에 딱 짱 박혀있네요. 이런 놈이 뽀글 만나쥬. 동그란 굴 안에 딱 자리 잡고 있네요. 허허, 이놈 봐라. 기가 차네요. 기가 차. 드드득 거리는 소리 한번 들어보셔요. 짜릿해요. 사이즈도 참 좋네요. 그쵸? 어째 모양새가 피문어 비슷하네요. 산책 나온 놈이 있길래 가지고 놀아봐야겠슈. 문어는 야간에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낮에는 숨어 있고요. 야, 너 어디 가던 길이요? 대굴통이 참 귀엽다잉. 빡빡이 같은 녀석. 이거 갈고리 한번 잡아봐라. 빨리 한번 잡아봐. 안 잡을겨? 알겠다. 그럼 그냥 나랑 가자. 말 안 들었니께 손으로 잡아가야겠슈. 퇴수 직전인디 구석바리에 또 괜찮은 놈이 있네요. 가자 이자스가 나와. 오메 춤추는 거 봐요. 문어댄스를 쳐버리네.
아, 자, 여러분 지금 물에서 나와가지고 갑오징어 두 마리랑 돌멍게 사이즈도 괜찮은 거 많길래 좀 잡아왔고, 뿔소라도 사이즈 괜찮은 놈도 좀 잡아왔고, 문어는 그냥 보이시는 대로 가족들 나눠줄 거 정도는 잡은 것 같아요. 일단은 갑오징어 통찜 한번 해먹고 돌멍게 한번 썰어먹고 문어 튀김이랑 문어 숙회 이렇게 한번 먹어볼 거거든요. 한번 같이 먹어봐요. 자, 봐요. 자, 이 돌멍게 손질 한번 해볼게요. 와, 대박. 와, 야, 이거 진짜 소주잔이다. 이거 봐요. 대박이지 않아요? 진짜 돌멍게 여기 사이즈 대박이에요. 진짜 미쳤어 사이즈. 와, 갑오징어 지금 통으로 삶고 있거든요. 문어도 숙회 한 마리 할 거예요. 갑니다.
이렇게 넣었다가 뺐다, 넣었다 뺐다. 그때 제 영상에서 알려드렸죠? 그대로. 오케이. 자, 갑오징어가 다 삶아졌어요. 일단 갑 있죠? 갑오징어의 갑. 요거, 요거. 이거? 아, 뜨거워. 내장이 보이죠? 아, 네. 여기 이 상태로 그냥 조금 놔뒀다가 바로 좀 썰어서 먹어볼게요. 자, 이제 문어 튀김 갈 거거든요. 그때 그 문어 튀김 진짜 오지게 맛있게 먹어가지고 한 번 더 갈 거야. 갑니다잉. 와, 진짜 분식집이다 이거. 와, 갑오징어 썰어버렸어. 대박이다 진짜. 오늘 진짜 잠 못 잔다. 얘 바로 넥 슬라이스 쳐줄게요. 와, 넥 슬라이스. 어, 너무 뜨거워. 와, 머리통은 조금 더 삶아야 돼요. 이빨 빼주고. 와, 대박 대박. 와, 숙회, 문어튀김, 갑오징어, 와, 새우튀김까지. 레전드 레전드. 오늘 새우튀김 새우튀김. 와, 졸려 죽겠는데 요리하고 있네. 쭈꾸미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여러분 지금 말이 돼요? 이게 세 시, 셋이서 지금 새벽 한 네 시거든요 지금. 이거랑 이거 다 먹겠대. 또 남았어 오징어 버터구이. 아, 어떻게 해, 나. 여러분 진짜 드디어 다 됐어요. 자, 뭐가 있냐면 문어 숙회, 갑오징어, 문어 튀김, 쭈꾸미, 돌멍게, 새우튀김, 돌멍게 잔. 와, 이거 진짜 언제 먹으라고. 일단 하나하나씩 먹어볼게요. 와, 돌멍게 잔. 예, 여러분 이거 아시죠? 돌멍게 소주 해가지고 짠!
그래서 약간 좀 짠맛이 나긴 하네. <laughs> 아, 혓바닥 입술, 입술, 혓바닥 그거.
괜찮네.
자, 새우튀김 먹어볼게요. 새우튀김. 자, 새우튀김 직접 한 거거든요. 좀 탔네.
누가 있어?
음, 맛있.
돌멍게 먹어볼게요. 돌멍게. 돌멍게가 레전드지, 돌멍게가. 와. 음, 대굴통. 이거. 머리. 대굴통 먹을게요.
여기 지금 거?
음, 진짜 맛있다.
이걸로 먹고 저거.
음, 문어 숙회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갑오징어 먹어봐. 와, 먹어. 어, 야무지게 한번 먹어봐. 야무지게.
이상한 보람 있네.
<laughs> 나도 한번.
이 맛에 해루질하는 거야.
이야, 이거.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와, 딴 거 또 먹어볼게요. 네. 쭈꾸미 먹어볼게요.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음, 음. 어이씨, 레전드, 레전드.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이거 식폭행이 더 너무 힘들다.
다 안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다 못 만들어. 다음에 기대해.
너 뭐라 그랬냐? <laughs> 여러분, 일단은, 일단 친구들끼리 모였으니까, 어, 먹는데 집중할게요. 어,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진짜 재밌고 쉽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 그 컨텐츠 준비했거든요. 레전드 해루질. 오늘 아주 나이스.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안녕.